자, 계속해서 우리 에너지관리기능사 2014년 4회 자, 31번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31번. 자, 방열기 설치 시 벽면과의 간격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얼마인가? 그쵸? 약 50에서 60mm. 자, 이것도 그래서 전통적으로 잘났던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약 50에서 60mm다. 자, 근데 얘가 단위가 바뀌어서도 나와요. 지금 미리로 돼 있죠, 뭐요? 센치로도 나와요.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자, 32번. 자, 보일러 설치 시공 기준상 자, 가스용 보일러의 경우 연료 배관 외부 표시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자, 근데 요게 원래 가스 기능사 문제인데 에너지 쪽에서도 가끔 나와요. 예, 전통적으로 가끔 심심하면 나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죠? 뭐가 있어요? 자, 가스 사용명, 그쵸? 도시가스 돼 있죠? 그럼 또 뭐 있어요? 최고 사용압력, 그쵸? 돼 있죠? 예, 미리 H2하고 킬로파스칼 돼 있죠? 그 다음에 뭐예요? 가스 흐름 방향. 그쵸? 그래서 외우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 이미지를 떠올리세요. 이 공부 방법 가장 좋은 게 이미지를 떠올리는 게 제일 좋아요. 이미지 트레이닝. 그 다음에 또 뭐가 추가되냐면, 자, 회사, 그쵸? 회사명. 그 다음 또 뭐 있어요? 예, 비상연락 전화번호. 예, 이렇게 있어요. 추가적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가끔 나오니까는 한 번씩 보세요. 자, 그 다음에 33번 관을 아래에서 지지해요. 그쵸? 배관의 하중을 밑에서 지지하는 장치는 뭐죠? 서포트잖아요. 일단. 그쵸? 몰라도 서포트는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행거하고 서포트 꼭 구별을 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 문제가 출제 빈도율이 상당히 높은 문제 중에 하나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쉬운 문제는 틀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2차에서도 2차 필답에서도 나오니까 여러분들 틀리시면 안 돼요. 자, 34번 실내의 온도 분포가 가장 균등한 난방 방식은 뭐냐? 당연히 복사 난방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벽, 바닥, 어제 천정. 그래서 대부분 우리는 뭐야? 일반적으로 다 바닥, 그렇죠? 복사 난방 사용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일명 패널 난방이라도 한다. 자, 35번. 자, 이 문제는 2차 필답에서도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계산 방식 아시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설명 해설처럼 자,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세타는 뭐예요? 각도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2 곱하기 3.14 곱하기 100, 360도분의 뭐예요? 90도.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2차 시험에서 요새 최근에 안 나와서 분명히 2차 필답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36번. 자, 유류 연수예요. 그렇죠? 유류 보일러죠. 예, 운전 정지 내용으로 잘못된 것은 뭐예요? 정상, 우리가 자, 정상 수위보다 뭐 약간 높게죠. 그래서 틀린 것은 뭐예요? 조금 낮춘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3번. 자, 37번. 증기 트랩의 종류가 아닌 것은, 아, 너무 쉬운 문제죠. 그렇죠? 열동식 트랩, flood trap, bucket trap이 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그리스 트랩은 뭐냐면 보통 여러분들 식당 주방에서 많이 써요. 예, 바닥을 파가지고 칸막이를 해놓고 뭐요? 걸러내는 거죠. 그래서 보통 식당에서 그리스 트랩을 많이 쓴다.
자, 그 다음에 뭐죠? 38번. 자, 배관의 단열 공사를 실시하는 목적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뭐냐? 그쵸? 그러면 열에 대한 경직성 보상, 온도 변화를 제한, 화상 및 화재 반자. 자, 온도 조절과 연령을 낮춘다. 잘못된 거죠? 예. 자, 그래서 요거는 38번은 새로운 문제 같아요. 예, 39번. 자, 보일러 운전 정지 시 가장 뒤에, 그쵸? 조작하는 작업은 뭐냐? 그쵸? 말 그대로 1번 뭐요? 연료의 공급을 정지시키고, 그 다음 뭐요? 연소형 공기의 공급을 정지시키고, 그 다음 뭐요? 급수펌프 정지, 그 다음 뭐요? 예, 댐퍼를 닫는 거죠. 그래서 39번 문제도 아주 옛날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근데 잘 안 나오는 문제인데 튀어나왔네요. 자, 49번. 자, 40번. 보일러 외부 부식 발생 원인과 관계가 가장 먼 것은 뭐냐? 그쵸? 여러분들, 부식은 뭐야? 외부 부식하고 내부 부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일러 밖에서 일어나는 게 뭐예요? 외부 부식이고, 보일러에서 내에서 게 내부 부식이에요. 그럼 읽어보시면 되죠. 그럼 4번은 뭐예요? 급수 중 유지류, 산류, 탄산가스, 산소, 염류 등의 불순물 함유에 의한 작용을 한다. 뭐죠? 내부 부식이죠. 자, 41번. 자, 이거 제가 누누이 얘기했어요. 이거 전통적으로 계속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그래서 포인트는 뭐예요? 두 장의 층, 그럼 뭐예요? Lamination. 그쵸? 그 다음에 화염이 접촉해서 부풀어 오르면서 뭐예요? 갈라지는 거는 뭐예요? Blister다. 그래서 거의 발음이 비슷하잖아요. 부풀어 오르는 현상, 부풀어 오르는 현상, blister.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41번 같은 경우는 틀리시면 안 돼요. 자, 42번. 자, 이 문제는 자, 뭐 어렵지는 않아요. 자, 우리가 보통 보일러 급수의 pH, 그쵸? pH 뭐요? 수소이온 농도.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냥 간단한 거예요. 자, 0에서 보통 12까지 놨을 때, 자, 7. 그쵸? 그러면 뭐예요? 2 밑으로는 뭐예요? 산성이다. 그 다음에 여기 7 이상은 뭐다? 알카리성이다. 그쵸? 그래서 뭐 이 숫자가 점점 가면 뭐야? 이때는 뭐가 붙어요? 강산성. 그쵸? 여기 오면 약산성. 이 7은 뭐예요? 우리가 중성이죠, 중성. 자, 그래서 알칼리도 뭐예요? 여기 보면은 약알칼리. 이거 벗어나면 뭐예요? 강알칼리. 이렇게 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람 인체에서도 이게 약알칼리성이에요. 예, 보통 한 8.5 정도. 그래서 우리가 이 알칼리성이 산성으로 변하면 떨어지면, 퍼센트가 떨어지면은 몸의 신체에 있잖아요. 안 좋은 병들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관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예요? 보일러 우리, 그렇죠? pH를 물어봤잖아요. 자, 보일러는 뭐예요? 보일러.
보일러의 급수죠. 예, 보일러의 급수는 7에서 9 정도고, 그 다음에 보일러수, 보일러 안에 있는 물은 얼마요? 자, 여기서 뭐 9에서 11 정도 돼 있는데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는 얼마냐면 10.5에서, 그렇죠? 예, 해설도 돼 있지만 10.5에서 얼마요? 11.8, 이 정도 갑니다. 이게 뭐예요? 보일러 수. 자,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뭐 기능사에서도 가끔 나요. 근데 뭐 이제 산업기사나 기능장 쪽으로 가면은 자주 나온 문제 중에 또 하나요. 자, 43번. 증기 난방과 비교한 뭐 온수 난방의 특징에 대한 설명도 틀린 거죠. 예, 당연히 예열 시간 많이 걸리죠. 온도 조절이 용이하고 실내 경화도 높죠. 자, 근데 뭐요? 건물 높이에 제한을 받아요. 그래서 틀린 것은 2번이다. 자, 44번. 가스 절단 조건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뭐냐? 자, 이거 새로운 문제네요. 답은 3번이죠. 자, 모재의 성분 중 산화를 방해하는 원소가 뭐예요? 예, 적을 것이죠. 45번. 자, 보일러의 외처리 방법 중 탈기법에 제거되는 것은 뭐냐? 자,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이게 기능사도 그렇고 산업기사, 기능장에서도 단골 문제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탈기법 그러면 뭐 무조건 산소 제거 해설처럼. 그다음 뭐요? 기포법은 이산화탄소 및 뭐 철분, 망간 등을 제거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또 띄워놨어요. 용접에서 탈기법, 기포법, 그다음 뭐요? 또 있죠? 우리 관해 처리는 현탁질 고형물, 침강법, 여과법, 응집법이 있고, 자, 용접 고형물에는 뭐가 있다? 증류법, 약품 첨가법, 이온 교환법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틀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관내 처리까지 제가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 꼭 잡고 가셔야 됩니다. 자, 46번 난방부하 계산 시 사용되는 용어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뭐냐? 자, 이것도 새로운 문제네요. 자, 난방부하가 틀렸네요. 그렇죠? 뭐요? 시간당 뭐요? 난방에 필요한 열량은 우리가 난방부하라 하죠. 그런데 방열기가 표준 상태에서 뭐 1제곱미터당 단위 시간에 방출한 열량은 뭐냐? 그러면 얘는 뭐요? 해설처럼 방열기 표준 방열량에 해당된다. 그래서 난방부하에 대한 정의는 뭐예요? 시간당 난방에 필요한 열량. 그래서 뭐요? 자, 47번. 자, 이것도 새로운 문제네요. 자, 증기 보일러의 관류 밸브에서 보일러와 압력 릴리프 밸브 사이에 뭐요? 체크 밸브를 설치할 경우, 자, 압력 릴리프 밸브는 몇 개 이상이 필요하냐? 해설처럼 2개 이상이 필요하다. 자, 48번. 자, 이것도 전통적인 문제예요. 자, 증기 보일러에서 송기를 개시할 때 증기 밸브를 뭐요? 급히 열면은 뭐요? 비수 현상이 일어나요. 비수 뭐요? 튀어오르는 거죠. 이제 튀어오르면서 뭐예요? 물도 섞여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뭐요? 수격작용, 워터 해머가 발생됩니다.
자, 49번. 자, 고체 내에서 열의 이동 현상으로 물질은 움직이지 않고 열만 이동 현상은 뭐냐? 그쵸? 고체잖아요. 고체. 그러면 뭐요? 전도. 그래서 여러분들 전도, 대류, 복사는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왜냐면 이 문제가 2차 필답에서도 나와요. 자, 2차 필답에서 나오니까는 제가 끄집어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론 강의를 들으시면서 좀 궁금한 게 있으면 2차 필답 제 강의를 먼저 들어도 상관없어요. 예. 왜냐면 또 2차 필답에서는 핵심만 또 우리가 과년돼서 나오는 것들만 끄집어냈으니까 같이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야? 전도. 그렇죠? 예. 전도 뭐야? 고체의 열의 이동 방식, 대류 유체의 열의 이동 방식, 그렇죠? 복사, 열선에는 열이 전도되는 방식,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 복사는, 그래서 지금 해설처럼 뭐예요? 복사, 전자파 형태로 열이 이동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도, 대류, 복사는 여러분들 자꾸 가셔야 돼요. 그래서 30, 요 밑에처럼 열의 이동 세 가지를 써라. 이렇게 간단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좀 어렵게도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얘는 우리가 에너지 기능사뿐만 아니라 소방에서는 필수예요. 소방에서 우리 나중에 소방 기사 공부하시면은 잘 나온 문제 중에 또 하나예요. 자, 50번. 자, 난방부하가 얼마요? 15,000kcal per hour이고, 자, 주철제 증기 방열기로 난방한다면, 자, 방열기 소요 방열 면적은 얼마인가? 자, 2차 이거 우리 필답에서도 나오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또? 단 방열기의 방열량은 뭐 표준 방열한다. 그래서 주철제 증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해설처럼 증기는 얼마요? 650. 만약에 주철제 온수 방열기를 했다 하면 그때는 뭘로 바뀌어요? 표준 우리 방열량은 450으로 바뀌는 거죠. 자, 그래서 증기니까 650. 근데 2차 필답으로 가면은 맨날 물어보는 게 저기 증기는 안 물어보고 온수만 물어봐요. 자, 51번. 자, 관의 스케줄 번호. 자, 스케줄 번호는 뭐예요? 관의 두께를 나타내요. 그래서 해설처럼 여러분들, 자, 스케줄 번호 10 곱하기 허용응력분의 사용 압력이다. 알고 가셔야 돼요. 자, 52번. 신축 임의 종류 중 뭐요? 고온고압에 적합한 건 뭐요? 루프형이다. 이게 눈을 얘기해서 제가 그림 안 띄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압에 적당한 건 루프형인데 뭐죠? 아, 자체 응력이 생기는 결점이 있다. 그쵸? 자, 그래서 우리 보시면은 아파트 보면은 아파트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벽을 보시면은 가스 배관이 보면은 이렇게 가다가 디귿자로 한번 꺾어졌어요. 예, 이렇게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이것처럼. 그쵸? 예, 신축 의미예요. 그래서 루프형은 여러분들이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아, 가스 배관. 아파트 벽면에 보면 가스 배관이 쭉 올라가다 중간에 한번 이렇게 디귿자로 꺾였어요.
자, 53번. 자, 가연가스와 미연가스가 노내. 자, 노라는 말은 뭐예요? 연소실에 연소실. 자, 연소실에서 발생되는 뭐예요? 경우가 아닌 것은 뭐냐? 자, 불완전 연소될 때, 그쵸? 그 다음에 또 뭐요? 점화 조작 실패 시. 또 뭐 있어요? 연소 정지 중에 연료가 노내에 스며들 경우죠. 예. 자, 그래서 해설처럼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54번. 자, 이거 팽창 탱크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면 팽창 탱크가 우리 여러분들 실무 이제 현장에 있으면 팽창 탱크 다 하나씩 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얘가 팽창 탱크가 이제 기능사에서는 옛날에 자주 나왔어요. 팽창 탱크 역할이 뭐냐 써라. 근데 요새는 안 나오는데 뭐 산악기사나 기능장하면 당연히 쓰라고 나오죠. 얘가 뭐야? 팽창 탱크가 체적 팽창 또는 뭐야? 이상 팽창의 압력을 흡수하는 거예요. 그쵸? 이상 압력을 흡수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하잖아요. 그쵸? 관내 온수 온도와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또 뭐요? 보충수 공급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팽창 탱크의 정의는 실무에서 바로 있잖아요. 현장에서 바로 적용이 되니까 꼭 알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뭐요? 설치된 목적이 뭐냐? 당연히 뭐요? 압력 초과에 따른 안전장치 역할을 한다. 네, 이해되시죠? 자, 55번. 자, 법규 공부는 여러분들, 법규 공부는 그냥 쭉 풀어보시면 돼요. 왜냐면 거의 까년돼서 다 출제가 돼요. 거저주는 문제예요. 자, 55번. 녹색성장위원 위원장 2명을 포함하여 몇 명 이내 위원한다. 그쵸? 예, 위원장 2명이다. 뭐요? 50명 이내다. 자, 56번. 용접공사 면제될 수 있는 보일러 대상보일러 틀린 것은 뭐냐? 그쵸? 답은 3번. 그쵸? 예, 왜냐면 면제될 수 있는 건 제1종 관리 보일러죠. 그래서 자, 강철제 보일러 중 전열 면적 5제곱미터, 최고 사용량 0.35 이하, 주철제 보일러, 그다음에 뭐요? 전열 면적 뭐 18, 최고 사용량 0.35. 뭐 굳이 이거 외우려면 힘들어요. 그냥 눈으로 익히세요. 왜냐면 이 문제는 많이는 출제를 안 돼요. 근데 가끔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자, 57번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 뭐죠? 에스코죠? 누구에게 위탁되어 있는가? 에너지관리공단 이사장. 58번 신재생 에너지 설비의 설치를 전문으로 하려는 자는 자본금, 기술력 등의 신고에 따라 누구에게 신고하냐? 그렇죠? 산자부. 59번. 자, 이건 완전히 전통적인 또 문제예요. 에너지. 에너지 정의를 물어봤어요. 에너지란 뭐예요? 연료, 열, 전기를 말한다. 틀리시면 안 돼요. 자, 60번도 전통적인 문제. 지역 에너지 계획은 뭐예요? 5년마다 5년 이상. 그렇죠? 계획 기간을 수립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론도 많이 보시고 과년도 문제도 많이 풀어보시고, 자, 모르는 거 있으면 서브노트에다 정리를 하시고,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